에마디 기다려.
왼쪽에 잡았어. 핑핑. 캐시 나왔네? 캐스 충전할게요. 캐시. 네, 여러분들 이거 QR 결제 해주실 분 있을까요? 이거 재출시야? 아이돌 노래가 뭐야? 이 사람 뭐 이거 아이돌이야? 요소비? 야소비? 몇 명이 돼? 얘네는 그룹 슈퍼주니어처럼 막 많아? 소녀시대 같이? 그거야. 바로 구매. 저는 사실 뭐 세트가 필요하진 않아요. 컬러감 뒤지네. 씨. 뭐야 이거. 이 내 캐릭터 보면 이제 공포에 떨 텐데 인게임에서. 진지하게 가자고 배치는.
진지하게.
는 구라고 그냥 하던 대로 하자. 사실 배치 별 생각이 없긴 해.
재밌겠다.
두 가장.
하나 기고 있다. 오른쪽 끝에, 오른쪽 끝에 띵.
아, 나 큰일 났다. 한 번 짝. 한 번, 정확히 한 번.
하나 기자, 오른쪽 하나 있다. 4번.
라스트.
나이스.
과연 저의 배치 승률과 전적은 어떻게 될 것인지. 흐름은 좋아요. 첫판 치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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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
회전 있다. 매도.
땡겨줘야 돼?
꼬라박아요? 아래 올라온다.
그래서 빠지는 중.
애매는 중.
하나 떨궜고
주한이 땡겨봐.
확인, 세복이 있어.
여기.
차 두 대 올라오고 있어.
세운 거 있어? 그리고 오른쪽 아래 에마 내려왔어, 3번 쪽. 래퍼에 세 마리.
하나 포탑 있어요?
확인.
라인 물려서 해야 돼. 내 쪽으로 라인 물려. 도로가로.
네.
동호야 빼. 니 자리 앉아.
네.
에마디에 핑.
올라.
둘. 에마디에 묶였어. 에마디에 폭 가봐.
폭 하나 넘길게.
단차 위에 하나 더. 에마디에 단차.
왼쪽 위로 올라간다. 동호야 1번.
알겠어. 에마디 기다려.
왼쪽에 잡았어.
나 핏발 중.
형 연막 안에 조심해.
확실이고.
연막 안에.
여기.
2층 연막.
연막 안에 있을 거야. 정리가 보자 인자. 차 타봐. 때로 하네 게임.
걸어서 갈게요. 주한이 형 넘기는 라인으로.
왼쪽 단차에 있다.
해줄게. 기다려봐. 찍어줄게.
아사.
나이스.
차 끌고 빨리 와봐. 노란선 써야 되니까 일단 1번 걸어봐.
연막 치고.
여명이 형이랑 남쪽 막아야겠다.
어디야?
남쪽 1번.
하게 하게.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노란선 들어가줘야 동호가 저 자리 쓸 수 있어. 완전히 꼴통이었네.
인 치실래요? 아니요.
네.
차 탔다, 이거.
이러면 3번까지 매달려 되실 것 같아. 우리 팀 오른쪽에 먹었으니까.
오케이.
왼쪽 이거 조심하세요. 3번.
확인했어.
응, 좌측각 잠깐만.
오케이.
1번 애들 막히고 있다. 노란선이랑 1번이랑 다른 팀이야.
네.
방풍집에 길리 하나.
노란선 1번 확인. 확인.
노란선 끝났고 1번 나올 거야. 최소 둘.
바위 뒤 머리 안 돼. 2번.
3번 핑에서 오른쪽 하나 든다.
확인 확인.
2번 잡아줄게. 2번 기절이야. 형 앞에 봐봐.
살짝 오른쪽에 있었네. 2번. 저 땡기는 중.
초록색 옆에 초록선은 하나 올라오고.
지금 1번 고래에 있어.
확인. 저 왼각 이거 안으로 파고드는 거 잘 보다 갈게요. 파고든다. 지금 3번까지 못 왔어.
제가 본 거 둘.
둘.
아니, 셋, 셋.
끝났다.
끝났다. 나이스.
3번까지 찍었다.
그럼 4번.
오케이.
차 있네.
차 있어.
3번, 3번.
갈게.
네. 핑 있어요. 하나 기절, 하나 기절.
아, 하나 기절이다. 얘네 하나 기절이다.
확인했어.
연막
왼쪽
폭 하나 넘길게.
야, 보고 셋.
아래에 있다.
살짝
기절.
하나 더. 기절된 자리.
연막에 살리고 있는 것 같아.
폭 가줄게.
4번.
동아 왼쪽 아래야. 살짝 왼쪽 아래.
네, 왼쪽 아래. 확인, 확인. 3번.
폭 터지면 푸시 가봐.
똑한데, 쟤도. 같이 똑한데.
간다. 그 다음에 1번이랑 집이 끝이야. 지금 왼쪽 아래 벌려놔.
여기.
또 있는 거.
3번 찍은 거 맞추고. 3번 있어.
또 머리 위에 있다.
머리 위 확인했어.
나랑 들려.
머리 안 돼. 기절?
기절이야?
나이스.
3번 있어, 3번 돌 있을 거야.
아, 썩은 나무 쪽. 2번. 지금 안 보여?
나 삥 맞았다.
어디까지 도망갔어 이 새끼? 우리 아래
이렇게
3인. 갈집이랑 2번 집이 하나 있.
잠깐만.
1등.
기절이야, 기절이야. 소동이. 2층 기절이야. 그건 못 들었어.
깨푸시 갈게. 오른쪽 계좌.
라스트 1번? 라스트 1번 쪽일걸?
오른쪽 계좌.
1번 쪽, 네, 맞아요. 2번 아까 집에 있었어요.
나이스.
그래서
형 쪽 간다.
감을 것 같더라. 어찌 가더라.
아,
예? 왜요? <laughs> 별로야? 괜찮지 않아? 아닌가? 좀 변태스러운 걸 찾다 보니 짤먹어야겠다. 라벤이 아다리가 안 좋네.
터져 있어.
1번에서 하자. 1번에서 능 밟고 노란 선으로 나가자.
네, 갈게요.
뭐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해끄세요 형님 티납니다.
1번에 세웠다. 1번에.
하긴 1번에 차도 돼.
1번 확인.
1번에 2명? 3명? 할각 보자.
길리기자리.
여긴.
길리기절이고 할각 정면각으로 천천히 붙여봐.
그냥
노란색 우리 게 있어.
나 왼쪽 위로 벌려줄게. 1번 기준 오른쪽으로 해봐.
네, 걸어.
다른 팀 참여해요.
네.
지금 2번에서 다시 와서
어디?
2번, 2번, 왜? 해안가 쪽.
확인했어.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그럼.
안 할게, 안 할게, 안 갈게.
EJ 보면 예, 그냥 진행할 수 있어.
우리 정면으로 온다. 하나 기다리고 하나 더 타있다.
끝났어, 끝났어.
나이스.
기절이야. 다시 기절이야. 흰길리.
하나 더 있어.
아니.
1번 하자 그럼.
3번 왼쪽 돌에 하나 더 있어.
여기.
전화 걸어서 해도 돼.
나 전멸 해줄게.
도보로 간다.
올린다, 올린다.
차 쪽에 하나 있고.
1번에 둘이야. 차 잡아줄게. 방금 쏜 베릴.
네, 왼쪽 가. 왼쪽 가.
하나 기절이고.
나 1번은 연막 안에 둘. 폭 갈게. 푸시하지 마.
오른쪽 하나 돌았다. 4번 핑.
했어, 했어.
단차 4번 핑.
왼쪽으로 갈게.
둘 기절 라스트리야. 연막 왼쪽 봐줄게. 연막 왼쪽 봐줄게.
오른쪽으로 돈다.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돌아, 오른쪽.
오른쪽 봐줘.
내 정면.
찍어보자, 애명님.
끝났어, 끝났어.
남쪽 한번 클리어하고.
쪽.
북쪽에 있는데. 동우랑 같이.
3번에 있다, 3번.
사디?
3번에 있어, 3번에. 3번 나무 하나 뛰었고. 앞에 매달리는 게 있을 수도. 앞에 매달리는 게 있다.
두 마리다.
오른쪽 둘인 것 같은데?
두 마리다. 둘이다.
한번 푸시 온다.
3번 핑 나무.
둘이고 먼저 뛰어온 거 있어, 3회 거.
3번 핑 남태 연마 4번 핑.
연막 들어왔다, 연막.
하나 기절이고.
그 뒤에서도
왼쪽 아래.
돌쪽, 돌쪽.
핑핑.
우리 나한테 왔어요?
내 머리 일단 천천히 해. 나 안 죽어.
예. 내 바위, 내 바위.
돌, 돌, 돌.
4번 핑 바위.
4번 돌. 라스트야, 나
어이씨. 프라이팬이 나와.
각 나온다, 우리.
네, 음악 쳤다 이번에.
좀 기절시키긴 했었어.
응. 두 마리, 같은 자리 두 마리.
안 보여? 아,
3번 돌.
좀만 천천히 해.
여기서
하나 기다리고.
하나 더 보여.
나이스.
요 앞에 4번 핑 하나 있었어.
연막 쳐라 바로. 뭐 혼자 복싱했는데.
올린다. 다시 1
확실이고. 끝났다, 한 팀.
2번 바위로 하나 내려갔어.
4대 3인가?
지금 여기 비었어.
와, 링스다.
머리 안.
저쪽에 3명이야. 1번 비었고 다시아 벌린 거 하나야.
하나 기절. 왼쪽 끝에 폭 하나 넣었어.
다시아 죽일 생각에 연막 하나씩 툭툭 던져서. 다시아 탔다. 다시아 기절이야.
나이스.
왼쪽 각으로 해, 오른쪽 각으로 해?
왼쪽 하나 돈다. 지금 2번.
3번 연막 들어갔어요, 하나?
여기.
2번 밀집에 하나 있어. 길리?
응, 맞아. 걔가,
집 밖에 하나 나왔다.
3번 하나 뛰어나왔고. 흰길리? 흰길리 기절이야?
아니 이게
What? 얘 싸줘.
와, 아, 쉣.
아, 근데 이거 잡아줬어요.
오메.
아베. 일 수도 있어. 못 타지.
저기 끝인 것 같은데?
나 근처에 없는 거.
나 못 타줘.
두 마리인데. 지형 쪽이 끝인 듯?
근데 바위에 돌 모르겠네. 뭐 안 빡빡한 건가? 아니 모르겠어요.